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컨디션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잠을 엄청 많이 잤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10시에 나왔어요.
야호!
야호! 그리고 4시간만 걸으면 돼요.
야호!
야호! 저희는 경산으로 갑니다, 오늘은.
경산으로 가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유유자적하게 여유롭게 도심을 좀 즐기면서 가볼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일단 대구역 가서 사진 좀 찍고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Cheers.
안녕.
저희가 어제 아저씨한테 커피를 보내면서 그래도 이제 감사하니까 별건 아니지만 예, 조금 작게 약소하지만 이렇게 감사하다고 커피를 보냈는데 답장이 왔어요.
사진이 엄청 예쁘거든요.
누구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셀카 보내드리면서 저희입니다 했는데 방금 답장이 또 왔어. 다음에 또 연락 주세요. 여기 뭐 이쁜 데도 있으니까 사진 찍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와, 대구역입니다. 대구역.
갑자기 막 해 뜨노 막 돌았나 봐.
난 찜갈비 먹으러 갈게요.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근데 내일부터 비 예정이 있긴 한데 아, 좀 적당히 와야 될 텐데, 그치?
응. 이야.
나하경 찜갈비, 나하경 찜갈비. 별관으로 이동, 별관으로 이동.
별관으로 이동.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4일 남았다. 바이.
며칠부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래로요. 네.
네.
네, 맞아요. 한 5일만 더 가면 돼요.
<laughs>
<laughs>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액션!
청주 가족, 대구 가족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근데 부자야.
왜?
청주에도 집이 있고 대구에도 집이 있어. 우리 서울에서 망하면 청주도 내려갈 수 있고 대구도 내려갈 수 있어.
우리 걷어주신대?
가게 주실 거죠?
<laughs> 아이고 졸려, 아이 졸려. 밥 먹으니까 또 바로 졸려. 정신 차려! 가자. 열심히 가보자. 스타벅스를 향하여. 스타벅스 모든 기프티콘 다 쓰고 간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잠깐 쉬었다가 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
비 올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드네요. 아, 두렵다, 두려워.
두려워요.
한두 방울 떨어지기 시작했다. 됐어? 지금 완전히 비바람이 몰아쳐서 비 내리는 호남선인데 내일 더 심하지 않겠지?
뭐지?
딱 이 정도였으면 좋겠다.
응.
아, 날이 어두워. 걱정이 걱정을 걱정을 낳고 걱정에 걱정에 걱정을 낳아.
지걱정씨예요?
아, 날아가겠어. 아, 날아가게.
정신 차리자.
네.
들고 지나가자.
네.
자,
아!
봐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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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버스 정류장에서 쉴 때마다 버스가 너무 타고 싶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견뎌.
앙, 앙, 앙. 오늘은 어디 사신이신가요? 어느 나라에서 왔니?
니 땅까오. 없는 걸로 해주세요, 제발. 없는 걸로 해주세요, 부디.
뭘 그렇게 없는 걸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없는 걸로 해주세요.
아, 오빠.
어?
아, 쟤 안 산다, 오빠는.
해봐, 살려주세요.
없는 걸로 해주세요, 제발. 없는 걸로 해주세요, 부디.
없는 걸로 해주세요. 제발.
아니죠. 그럼 없는 걸로 좀 세게 해야 돼. 없는 걸로 해주세요, 제발. 없는 걸로 해주세요.
어디 갔다 온 거 아니야?
<laughs>
제발.
없는 걸로 해주세요, 제발. 없는 걸로 해주세요, 부디.
대구에는 아주 기묘한 길이 있다. 야구 전설로.
아주 기묘하죠?
기묘하죠? 진짜 라이온스파크 멋있다. 저기 왜 아이가 없어졌냐? 론스로 되어 있네.
그니까 사람이 I인 거지. 사람이 I 딱 써있으면 lions잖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라팍에서 좀 쉬고 가겠습니다. 휴식! 가봅시다.
자, 끝말잇기 시작.
끝말잇기?
버스.
스킨스쿠버.
버스. <laughs>
<laughs> 스킨스쿠버.
버스.
<laughs> 스킨스쿠버.
버스.
아, 스카이다이빙.
빙산.
산기슭.
스페이.
어?
스페이.
스페이가 뭐야?
SSG 페이.
아, 쓱페이. 그건 쓱이잖아.
아무튼. <laughs>
산기슭은 쓱이야.
알아. 스페이. <laughs>
이 소향.
황소. 향기.
기찻길.
길쑥.
쓱페이.
아니, 쑥쑥.
<laughs> 쓱페이.
<laughs>
<laughs>
아니, 오빠 말고 아빠들.
좋아. 그럼 끝말잇기 이어서 하면 안 돼?
응. 아, 나 심하려워.
려원. 아니, 우리 생각해보니까 역사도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 아니야?
맞아.
서울역 이후로 처음 들어오는 거 같은데? 이런 지하철역은?
맞아.
다시 비가 내린다. 아, 갑자기 많이 와.
이건가? 모짜렐라 인도버거 베이컨? 이거 근데 오빠 물 들어가도 돼?
뭐?
이렇게 휴대폰 보면서 가도 돼?
안 되지, 사실은. 안 된다니까?
저기요, 안 된다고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냥
나 모짜렐라 인가 보고 모짜렐라
<laughs> 짜증나? <laughs> 그 행복해져라.
모두 행복해져라. 모두 행복해져라.
모두 행복해져라.
오늘 결국 저희는 5시 안에 도착을 못했고요.
맞아요.
많이 쉰 탓인지, 아니 어제 오늘, 아니 엊그제랑 어제랑
말을 어쩜 이렇게 조리 있게 해요? 많이 쉬기도 했고 걸음도 많이 느리고.
어쩌겠어요. 우리는 사랑하는데.
<laughs> 사랑하는데 어쩔?
<laughs> 오 쉣!
왜?
10분!
오! 이렇게 좋은 날.
나
야, 경산이잖아 이제.
맞아.
대구는 끝났네.
맞아.
근데 이렇게 지나오고 나니까 그 낙동강을 제대로 더 못 즐긴 게 좀 한이야.
네? 왜?
뭔가 거기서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보고 올 걸 하는 게 있어.
아, 그래?
지나오고 나니 아
아, 근데 낙동강은 언제든 볼 수 있어.
맞아.
왜냐면 낙동강은 그 자리에 가만히 있거든. 너의 마음만 준비되면 낙동강을 언제든지 볼 수 있단다?
그쵸. 그럼 우리 낙동강 또 보러 오자.
그래.
다 왔습니다. 오늘 푹 쉬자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오늘 8시에 잘 거예요. <laughs> 8시간 잘 거야.
부디 그럴 수 있기를. 뿅!
제발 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청도로 갑니다.
입니다.
아, 근데 사실 오늘 청도로 가는데 청도 소싸움이 만약에 볼 수 있으면은 봤으면 좋았는데, 아, 소싸움이 주말밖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오늘 또 월요일이어가지고 아, 어제 봤으면 딱 좋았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일단은 경산 가서 사진 찍고 청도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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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맞아요. 맞아요. 끄고 끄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점점 그래도 막 발바닥 이런 데 좀 나은데 이제 무릎이 근육통이 있거나 아니면 골반이 좀 아파오거나 이렇게 좀 잔병이 있습니다.
맞아요.
계속해서. 저 산등성에 구름 있는 거잖아.
우와. 구름이 아니라 안개 아니야?
안개, 안개, 안개.
안녕하세요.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내년에 하려고요.
결혼해야지. 그리고 지금 무전여행 따라하는 거야? 전국.
네,
네.
감사합니다.
2살까지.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추억이다.
감사합니다.
다 기념 남기십시오.
<laughs> 오늘이 연휴가 끝난 첫 평일이어서 <laughs> 왜 이렇게 욕심을 가지세요?
건강하세요. 첫.
<laughs>
나 멘트 욕심 있어.
오늘이 연휴가 끝난 첫 평일이라 사람이 아니 뺏지 말라고요.
아, 사람이 진짜 많아요. <laughs> 오늘이 연휴가 끝난 첫 평일이라 사람이 되게 많고요.
<laughs>
여기가 역 근처라서 사람 되게 많아요.
이런 경우 없는 경우를 만나. 여보게 같이 가세.
와, 배고프긴 하다. 저희가 저녁을 맨날 한 6시 전에 먹거든요. 그러고서 아침 6시에 출발을 하니까, 그리고 출발하고 한 2시간? 길게는 한 4시간, 5시간까지 있다가 먹으니까 12시간에서 18시간 공복 상태예요. 그래서 배가 많이 고픕니다.
그래도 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이 친구가 울었어요. 배고프다.
그런 얘기까지 하지 마. 왜 그러는 거야?
우리 편의점 가서 오늘 또 날씨도 꾸리꾸리하니까 라면 한 사발 하자.
라면 한 사발
오케이? 와, 기차 지나간다. 안녕. 저희는 지금 기찻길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기차길려 오막살이 아기 아기.
막살이 아기 아기. 아, 얼른 가서 진짜 컵라면 뽀사버리고 싶다. 그 옛날에 유행하는 말투 알지?
뭐?
진짜 뽀사버린다.
너 진짜 뽀개지고 싶냐?
그런 말은 안 썼어.
아, 그래.
근데 진짜 뽀사버린다 이런 얘기.
너 진짜 뽀사지고 싶냐?
뽀사버린다라고.
아, 너 진짜 뽀살태? <laughs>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거야? <laughs> 기차 지나가는 것 봐. 너무 이쁘지 않아, 이냐? 와, 무슨 일본 그거 한 장면 같아. 우리를 보는 사람 있을까? 없네. 까비. 개 누워있는 거야?
어?
저 개네. 아, 나 저거 사진에서 봤어.
저 진짜 깊게 잠겼네.
오, 엄청 잘 잔다. 안녕. 개 조심 써있긴 해. 내가 저거를 블로그에서 봤거든.
그래?
어. 저건 안 적혀 있었는데. <laughs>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에? 포도요? <laughs> 우와, 샤인머스켓이다.
우와.
와, 저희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우와.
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가야겠다.
감사합니다. 와, 와,
우와, 엄청 커요.
와,
와,
엄청 단데?
내 스타일이다.
와,
와,
와, 죽입니다. 아주 죽여요.
네.
<coughs>
걸어갈 힘이 생긴다.
나도.
<laughs> 너무 무서워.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소원 답네.
그렇지, 나 소원 일기야.
진짜로? 오빠 가입도 했었어?
그 소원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바로 가입했지. <laughs> 내가 옛날에 그 얘기하지 않았나? 촬영하러 가서 유리 만나가지고 저 소원입니다.
입니다.
<laughs> 그랬더니 아, 정말요? 너무 좋아해 주셨지. 진정한 성덕.
개웃기다.
저 소원입니다.
소원이다. 네? 소원을 말해보라고요?
소원을 말해봐.
아!
이만수.
아, 왜 차?
소원을 말할게요. 성격 고쳐주세요.
아, 왜 차?
찬 게 아니라 이게 부딪힌 거, 그런 걸 부딪혔다고 하는 거야.
아, 왜 차? 왜 차? 아, 진짜.
신은 없다. 나의 소원을 이루어주지 않았다. 그녀의 성격은 여전했고 아무것도 달라진 것은 없었다. 그러므로 신은 없다. <laughs>
오빠가 나랑 안 사귈 때 나한테 그랬는데.
뭐라 그랬어?
언니야, 너 정체가 뭐야? 그거 듣고 되게 웃겼는데 그냥 정체가 뭐라는 소리는 또 처음 들어봐.
소원을 말할게. 왜? 진짜 궁금했어, 너의 정체가. 어떻게 저런 애가 있지? 이런 느낌?
그 정체가 너의 와이프가 되었다면?
Oh no, God damn no! Oh yes, thank you very much. God bless you.
잘하자.
네.
잘해라.
네. 쟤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
What? What? 뭐?
와, 포도 실한 거 보세요. <laughs> 라면 먹고 싶다.
나 올려줘, 이거.
뭘, 이니가 올려.
왜 나 쪽팔려?
어?
나 쪽팔려?
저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거는 뭐 멋지진 않지. 약간
안 올릴래.
<laughs> 아니, 이니가 좀 물고기처럼 생겼네. 물고기상이야. 자, 다시.
가보입시다.
보호자 말을 안 들으면 어떡해 그러면?
야, 두 분 대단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912에서 봤거든요.
아, 네.
912에서. 두 분이 이렇게 가는 걸 봤어요.
아, 진짜요?
아, 여기서 밥 먹었어요.
아.
야, 대단하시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고객님들의 응원을 받아서 <laughs>
오늘도 고객님이요? <laughs> 아, 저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힘이 납니다.
힘이 납니다. 오늘도 회원님들의 응원을 받아.
회원님이요? <laughs> 자, 4시간 40분 남았습니다.
와, 진짜 얼마 남았다.
이게 들깨지? 이걸 먹으면 술이 들깨.
야옹아, 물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가요.
와.
예?
걸어서 부산 가요.
오야고.
<laughs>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서 입고 와서요.
네.
걸었어요.
네.
오야고, 그러면 밥은 해야 하노? 밥을 안 굶어야 되는데.
잘 먹고 다녀요.
잘 먹고 다녀요.
네.
<laughs>
<laughs> 건강하세요.
예, 잘 먹어야 되지. 아이고, 집에 포도 있는데 좀 드릴긴데.
아니, 괜찮아요.
아, 예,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어떻게 하라고?
네.
<laughs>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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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네. 네.
이 터널의 끝은 어딜까? 이 어둠이 지나면 우린 밝은 빛을 볼 수 있을까? 인생이란 게 그렇다.
찬우야.
터널의 끝을 지나가면
찬우야, 사랑해.
언젠가 이렇게 밝은 빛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인생이다. 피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부산에서 서울까지 가는 언제 끝내십니까?
서울로 가세요. <gasps>
저희는 한 4일 남았어요.
목요일 날 끝나.
화이팅!
파이팅 하십시오.
완주하세요.
아버지 나이 같은데 대단하시다.
멋지시다. 멋있으시다.
그니까.
선생님도 꼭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우우, 다치지 않고, 우우.
다치지 말고. 저기도 있네. 아, 양쪽에서 짖네. 씨. 니네 집 안 가. 씨. 하, 저희 정류장에서 쉬자.
강아지다.
어디?
뛰어온다.
오, 뭐야?
아, 그렇겠지?
차 따라가는 건가? 뒤에 왔다. 차 따라가네. 저 어디까지 가? 차를 넘어서 가는데?
저 어디 가냐?
저 어디 가? 아, 저로 들어갔다. 저기 집인가?
집인가 보다.
아, 저 아저씨가 키우는 갠데.
<laughs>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씨. 부산이 보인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왔습니다. 알았습니까?
네.
축구해!
축구해.
정신 똑바로 차린다!
간다.
전방에 신발 발견!
전방에 신발 발견.
잠깐 슬로우!
잠깐 슬로우.
돌아간다!
돌아간다.
다시 우르밀자!
돌아가자.
전방에 지렁이 발견!
지렁이 발견.
잠깐 멈춰!
잠깐 멈춰.
지렁이 이렇게 가다가 죽는다! 도와준다, 실시!
실시.
절로 가라, 임마! 절로 가라!
오.
오, 절로 가야 된다! 그래야지 산다!
산다.
이렇게 가면 넌 잘펴 죽는다! 올라가라!
옳지.
죽지 마라! 오래 살아라!
<laughs> 벌레야.
얜 달팽이야.
에?
어그, 어그.
가자.
죽지 마라! 열심히 살아라! 꼼짝꼼짝!
대박 사건. 여기서 청도역까지 차 타고 몇 분인 줄 알아? 어떻게 알았어?
진짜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차 타고 10분이야. 더 대박 사건. 얼마나 남은 줄 알아? 3시간 15분. 차로 10분 거리를 3시간 15분 동안 걸어서 간다. 저 위에 보이는 언덕을 타고 올라가야 돼. 저 뭐야?
장정하신 분 같아.
사람 맞지? 아, 나 흰색 옷 입으셔서 하얀 강아지인 줄 알았어. 상체만 보여가지고.
링티 좀 드릴까?
꺼내, 꺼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토대장정 가세요? 아, 도보여행 어디로 가세요?
도보 여행?
아, 대구 쪽으로. 이거 하나씩 드세요.
이거 링티예요.
링티인데 물에 타 드시면 돼요.
물에 그냥 500ml 물에 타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드릴 게 없는데.
줄 게 없어.
아, 네.
아니. 저희도 오면서 많이 받아가지고.
<laughs> 추억을 주셨잖아요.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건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와우!
청도군 입성. 엄마 찾아, 음매 음매. 요즘 나 alright, 너마저 alright, 기적 따윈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요즘 난 alright, 나마저 alright, 이별 따윈 alright. 여기가 감마을 같아요. 근데 저기 정류장도 감으로 돼 있고. 가자.
저는 간바 닮았죠?
감마요? 저 위에 전봇대도 감이다. 저 가로등도. 아니 근데 어떻게 집집마다 저렇게 감나무들이 다 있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아, 미안해.
와, 씨, 목청 봐.
거진이
어, 네 목청 좋다. 이. 우와!
멋있는데?
염소, 염소, 염소.
Hi.
Hi, 염소.
Hi.
Wow.
와. 우와, 엄청 좋다.
우와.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고요.
홍시 라떼로 주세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아니, 나 딴 거 먹을까? 그래, 이 동네 왔으니까.
아니, 청도 미나리 모히또 어때?
청도 원래 미나리가 유명해.
네,
그럼 그거 먹을게요.
청도 미나리 모히또랑 우리 동네 홍시 라떼.
그래, 그래. 감을 엄청 보고 왔는데 한번 먹어봐야지.
그니까. 저
딱 좋은 계절에 오셨네요.
아, 진짜요?
<laughs> 감이 이렇게 열려 있을 때 오신 거 보니까.
아, 감사합니다.
혹시 그 네이버에서 보니까 아이스 홍시는 지금 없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해답이다.
하나 펼쳐.
우리는 국토대장정을 잘 완주할 수 있을까요? 시간 낭비하지.
이게 뭐 어떻게 이게 나오냐?
이게 뭐야?
시간 낭비하지. 오빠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다 질문 다시 할게. 저희는 안전하고 무사히 부산에 완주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더 이상 요구하지 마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내가 다시 해볼게.
아, 잠깐만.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겠죠? 좀 앞쪽에 펴야겠다. 용정성.
임정석이 어디 있었지?
물론이다, 물론이다, 물론이다 펴놓고.
아니 아까 전에.
아니, 봐봐.
아니 아까 전에 저희가 부산에 잘 도착할 수 있겠죠? 무사히. 하나, 둘, 셋. 와우. 굳은 결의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와우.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인이는 어떤 사람인가요? 그리고 이인이는 미인인가요?
아, 이거는 청도 미나리 모히또.
응?
이거는 우리 동네 홍시라떼.
홍시라떼.
와, 되게 내 스타일이다.
감나무에서 방금 딴 걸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 갑자기. 아까 아이스 홍시 먹고 싶다 그랬다고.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봐, 이니.
이제 2시간만 더 가면 청도역이에요.
2시간만 더 가면 청도역이고요.
저희는 오늘 고기 먹을 거예요.
다로리에서 이러면은 못 씁니다, 영상을.
근데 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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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싶은데 어떡해.
오빠 말한 다음에 말하면 되잖아.
오빠도 그럼 내가 말한다면 말하면 되잖아.
아니, 내가 말을 하고 있었잖아. 싸우지 말고 생각해주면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면 가장 행복한 일이다. 싸우지 말자.
근데 좀 너무했다고 생각하긴 하지.
미안해.
내가 춥다고 하는데 막 안아주지도 않고 얼마나 춥냐고 물어보지도 않고 이냐 많이 추워 이렇게 걱정하지도 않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가.
아니,
날 사랑하지 않는 거야.
이 지금은 어때? 열은 괜찮아? 36.5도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 이니 일로 와봐. 한번 머리 한번 손 대보자. 괜찮은 것 같네, 이 정도면. 자, 목 한번 대보고 맥박 한번 재볼게. 손 줘봐. 괜찮은 것 같아. 기분은 어때? 오늘 컨디션 어때? 나쁘지 않아? 아, so so야?
쌌어.
머리 어때? 머리 떡진 것 같은데 아, 찝찝하진 않고? 오늘 발 컨디션은 어때? 물집 난 거 어때? 물집 7개 중에 5개 정도 괜찮아진 것 같은데 나머지 2개는 또 뭐 문제 되는 거 있나?
Your face.
아, 내 페이스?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조금 이니가 감안하고 살도록 하자. 지금 괜찮지? 됐냐? 안녕하세요.
목대가 잡으라는가 봐.
네, 걸어가는 거예요. 국토대장정.
아이고, 어째
<laughs>
부산 가요.
걸어왔나?
네, 서울에서 왔어요.
저희 결혼해요.
네, 저희 결혼해서.
아이고, 다리 아파 어떻게 고생해노?
<laughs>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어르신들이 다 우리 결혼한다고 하잖아. 그럼 되게 고맙다 그런다? 저 방금 저 어르신도 우리 고맙다 야. 와, 여기 엄청 크네. 여기가 청도 소싸움 경기장인데 엄청 크네.
엄청 대박이다.
저 뒤에 보이지? 저 뒤에 경기장.
네.
안 본 거 같은데?
봤어요. 와, 대박이다.
아니, 안 봤잖아요.
봤어. 나 여기서 해본 적도 있거든, 소.
소 해봤어 너? <laughs> 이니 소로 출전했었어? <laughs>
아.
조심해. 너 진짜 완주 못하고 싶어?
죄송합니다.
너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발목 다쳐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싶어?
죄송합니다.
3일 남았는데?
죄송합니다.
조심해.
네.
그러니까 여기가요, 청도 소싸움 경기장인데, 아, 우리 언제 한번 보러. 어허, 누가 소처럼 들이받으려고 하지?
네.
<laughs> 안녕, 다음에 또 오겠다.
알았다.
아, 조금 더 가자, 조금 더 가서 쉬자 하고 왔는데 쉬는 건 옆에 쓰레기장인데. <laughs> 미안해, 이냐. 근데 아, 또 누가 쉬고 계신데?
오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랑 똑같네요.
혹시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네네.
며칠에 출발하셨어요?
네, 저 30일 날 출발해요.
저희 앞에 한 분 계속 가고 있다고 들은 게 아마 선생님이실 수도 있겠네요.
아, 그분이시겠다.
아,
안 힘드세요? 발 아파서 슬리퍼 신으신 거죠?
네.
저도요. 어디서 주무세요?
자, 이제 얼른 청도에 도착해서
청도 48분 남았습니다.
막창을.
<laughs> 이렇게 웃는 거 어때?
청도 진짜 다 왔다. 청도입니다.
물 좋고 강 좋은 청도 아닙니까?
오늘은 저희가 청도까지 열심히 걸어왔습니다. 이제 내일 밀양, 김해, 부산 3일 남았습니다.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뿅!